요새 자동차들은 문정선 기자보다는 약간 똑똑한 것 같아요.
잠깐만요. <laughs>
어쩌다 자동차 기자가 됐지만 이제는 자동차를 사랑하게 된 김승교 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정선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꿈에서도 시달리고 있어요, 제가.
어떤 꿈 꾸셨나요?
아니, 브레이크가 안 밟히는 거예요. 고속도로인데. 아, 원래 필요 없나?
아니, 필요하죠.
아, 그 필요하긴 하잖아요, 그쵸?
브레이크 필요하지.
네, 그래서 뭐 그런 꿈을 연속으로 꾸다 보니까, 아니, 보이시나요, 다크서클?
너무 잘 보여.
그렇게 강조할 필요는 없거든요.
진해.
<laughs>
뭐 제 신조가 원래 후배는 강하게 키우는 게 맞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레알 꼰대.
뭐 저는 꼰대라고 생각 안 하고 오늘은 그때보다 조금 더 혹독하게, 좀 더 혹독한 차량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매력적인 차량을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국내 최초 럭셔리 SUV 제네시스 GV80입니다.
근데 이거 왜 파란 색깔이 뜬 거예요?
이게 이제 제네시스가 밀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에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생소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운전을 해봤을 때 저게 더 편한 것 같은데? <laughs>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우회전을 이제 켜서 하면 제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옮기고 난 다음에
네. 오.
그냥 따라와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뭐야, 옮긴 뒤에 내가 가는 걸 그냥 따라오면 뭐 안내해 주는 게 아니잖아. 근데 이제 제네시스가 갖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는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이제 두 번째 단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0.5라고 하는 거는 내가 방향 지시등을 왼쪽으로 켰을 때 자동차가 알아서 차선 변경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게. 오.
되게 조건이 까다로워요. 이게 그 일직선상에서 그 몇 킬로미터 정도까지 이제 길이가 있어야 되고 차량
다들 안전벨트 매셨죠? 네.
맸는데
어떡해!
너무 떨린다. 나도 떨린다.
와. 아니, 이게 느낌이 진짜 달라요. 너무 높은데? 달려볼까요?
달려보세요.
오!
출발은 칼에 있어요.
운전은 쫄면 안 된댔어요. 자신감을 갖고. 달리자.
저기서 유턴이요. 한 번에 돌아갈지.
안 될 것 같은데? 돌아요?
됐어. 돌아요.
오. 안 될 것 같은데?
천천히.
안 될 것 같은데?
충분해. 어우.
무서워, 무서워. 기차 없죠.
운전은 쫄면 안 된댔어요. 자신감을 갖고.
내비게이션 보고 있는 거죠? 방금 유턴 내비게이션 보고 한 거.
나 떴어요?
지금 내비게이션 볼 정신이 없어요, 저는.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차가 없으면 망정이지 차까지 있었으면 정신이 못 차렸을 것 같은데?
원래 대형 SUV를 탄다라고 생각했을 때 제일 고민이 뭘 것 같아요?
네. 일단 아무래도 주차가 제일 힘들겠죠?
그러면 GV80 믿고 편하게 한번 해보시죠. 일단은 지금 해봐요.
지금 하라고요?
가시죠.
차가 이렇게 많은데?
할 수 있어.
이거 기스나면 어떡해요?
내가 책임질게.
상관없어요? 아, 몰라.
자, 스톱 하면 그리고
오케이. 두 가지가 있네요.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거와 키로 할 수 있는 거. 그럼 작동 버튼을 제가 눌러볼게요.
아.
스마트 주차.
오, 깜짝이야. 어머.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세요.
빼요?
네.
어머, 어머.
버튼만 누르면 돼.
오!
차가 알아서 돼.
오, 이거 봐요. 대박. 보셨어요? 사이드미러도 막 움직여요. 오, 어떡해.
브레이크 뗐죠?
네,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와.
대형 SUV 처음 운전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오늘 단점만 제대로 깔려고 왔거든요.
아, 뭘까?
약간 시청자분들이 너무 장점만 말하는 거 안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단점만 쩍쩍 말해주려 했는데 초보자 입장에서 강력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
네, 넓은 시야 확보와 또 주차? 내가 안 하는데 뭐 다 얘가 할 텐데.
제네시스 GV80을 5자로 줄여주신다면
나 이런 거 못하는데.
해봐.
<laughs> 알겠어요?
빨리.
GV80! 내 거 하. 자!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삑사리 났어. 다시, 다시.
네, 오늘 초보자도 탈 수 있는 대형 SUV 제네시스 GV80을 한번 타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섹시하고 매력적이고 강력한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살릴 수 있었는데.
왜? 잘 살렸어.
너무 아까웠어.
잘 살았어.
너무 밋밋하게 했어.
지웅이가 웃잖아. 어이없어서 웃은 거야 지금?
<laughs>